잘하네?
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에 사는 레오니 레나 아빠입니다. 이 층 슬라브 타설 후 다음 날인 십이월 사일입니다. 오늘 하는 작업은 수직으로 되어 있는 거푸집 제거인데요. 필리핀에서는 항상 기온이 높기 때문에 타설 후 약 열여덟 시간 정도 지났으면 수직으로 되어 있는 거푸집은 제거해도 문제없습니다. 수직으로 되어 있는 거푸집은 기둥과 보의 옆 거푸집 그리고 계단 등이 있겠죠? 아직 하루밖에 안 돼서 보시다시피 표면이 좀 촉촉해 보이죠? 콘크리트가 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단단해지려면 이십팔 일이 지나야 되는데요. 근데 하루밖에 안 된 이 상태에서 밑에 수평으로 된 거푸집을 제거하시면 콘크리트 자체의 무게로 인해서 무조건 슬라브나 보에 금이 가기 때문에 거푸집의 존치 기간은 부위에 따라 또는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이 주 이상은 존치를 하셔야 되고, 거푸집을 제거하신 후에도 파이프로 다시 중간중간 받쳐서 이십팔 일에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한두 명 더 추가로 고용해 놓으시면 일은 더 빨라지고 한두 명 결근했을 경우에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총 공사 비용을 가지고 계신 상태에서 공사를 하시는 경우면 넉넉하게 한두 명 뽑아 놓으시면 좋습니다. 근데 예외도 있겠죠? 투자 받아서 공사하시는 경우, 돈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상태, 혹은 투자자분이 송금 약속을 안 지키는 경우에는 인원 많이 뽑아 놓으시면 아주 큰일 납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능력이 되셔서 투자자분이 돈을 안 보내줘도 인부들 주급을 줄 수 있으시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코코넛 자르는 칼 들고 쫓아옵니다. 여기 아저씨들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책임져야 할 가족도 많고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서 어떻게든 빚을 내시더라도 임금은 지급을 해주셔야 문제가 없겠죠? 바닥 수평 잡을 때 쓴 나일론 줄인데 이거 아끼겠다고 다시 걷어서 쓰려고 하는 현지 아저씨들 또는 한국 사장님들이 계신데 뭐 아끼는 건 좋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게 정말 아끼는 일인지. 이거 다 풀려면 시간도 진짜 오래 걸리고 중간중간 끊겨서 다시 이으려면 거기서도 시간을 또 엄청 잡아먹습니다. 차라리 그렇게 해서 인력 낭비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 사드리는 게 좋습니다. 필리핀에서 공사할 때 나일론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만 사지 마시고 열 개 정도 사놓고 그때그때 알아서 쓰라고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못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썼던 못들 버리기 아깝다고 펴서 쓰라고 하지 마시고 공사 하나 시작하면 못 많이 사용하게 되니까 자주 쓸 못 그냥 박스로 하나 사놓으시면 가격도 키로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새 못이라 잘 박혀서 작업 속도도 더 빨라집니다. 이런 상황들이 못을 아끼는 것보다 훨씬 이득 아닌가요? 그쵸?
림표 하는구나, 림표.
Morning, sir.
Morning.
Sige, sir.
Christmas gift.
<laughs> Da, presko ano? Presko sir. Agyata.
three eighty라고 써.
three eighty, sir. three fifty ri, sir.
아?
three fifty ri. Lista.
three fifty? 아, 말하시나?
three five zero.
<laughs> 이 층 타설 후에는 다들 긴장이 풀려서 공사 속도가 좀 느려질 수 있는데 뭘 하셔야 할지 판단하시고 각 개인에게 새로 임무를 주셔야지 그냥 보고만 계시면 중요한 일 하나 끝냈으니 하루 이틀 정도는 여유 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 잡고 일할 수 있게 리드해 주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철근은 기둥에 들어갈 기둥 stirrup이라고 하는데 필리핀에서는 보통 구십 도로만 꺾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백삼십오 도로 꺾어주셔야 철근이 콘크리트에 정착이 더 잘 돼서 구십 도로 꺾는 것보다는 기둥이 더 튼튼해집니다. 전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철근의 피복 두께, 즉 콘크리트 두께를 유지해 줄 수 있게 만드는 spacer 제작 중입니다. 피브이씨 틀 반을 갈라서 빼냈기 때문에 다시 재활용하기 위해서 철사로 다시 고정해서 spacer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계단이 기둥 안에 조금 들어가 있는데 그 이유는 현재 계단에 타일을 붙일 예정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계단을 들어가게 만들어야 타일을 붙였을 때 영상에 보이는 기둥과 레벨이 같아지겠죠? 혹은 레벨이 달라도 타일을 붙였을 때 튀어나오지만 않게 만들면 어색해 보이진 않을 거예요. 현재 기둥을 이으려고 하는 장면인데 기둥의 이음 길이는 오십 디라고 해서 그 공식이 있어요. 오십에 철근의 지름을 곱해서 나오는 값이 그 기둥의 이음 길이입니다. 지금 십이 밀리미터 철근을 잇고 있으니 오십 곱하기 십이 하면 육백이죠? 그럼 육백 밀리미터, 육십 센티미터를 이어주시면 되는데 만일 기존의 철근이 십육 밀리미터이고 이으려고 하는 철근이 십이 밀리미터일 경우에는 큰 값인 십육을 오십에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팔십 센티미터를 이어주면 되는 거죠. 삼 층 이상 되는 건물은 보시는 것처럼 이음을 한 곳에 집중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 네 가닥은 사분의 이 지점, 네 가닥은 사분의 삼 지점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이어주시면 좋습니다. 사랑해.